내가 능력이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은 우리를 새롭게 하고 이 땅을 새롭게 하는 삶이 됩니다. 하나님의 복음이 선포되는 곳곳마다 회복과 치유와 능력과 역사가 나타납니다. 특별히 에스겔 37장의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마른 뼈가 살아나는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말씀은 그러한 위력과 능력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사도 바울, 이 사도 바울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복음, 예수님을 전하는 것에 모든 것을 바친 사람입니다. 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전하게 되었을까? 그것은요, 자신이 알고 있는 예수님에 대한 오해, 그 오해가 풀렸습니다. 그 오해가 풀리는 사건은 예수님을 만나는 사건 때문이었습니다. 그리스도를 박해하던 자신이 예수님을 만난 순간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가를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러한 삶을 살아갔습니다. 제목 같이 읽습니다. 복음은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복음은 하나님의 구원을 주시는 능력이라는 겁니다. 복음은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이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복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사도 바울은 예수를 만난 이후에 무엇이 가장 복된 일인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내 인생에 내가 무엇을 할 때 가장 복된 인생이 될 것인가? 또한 지금까지 지은 죄를 회개하는 삶이 복음이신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복음 전파에 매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이렇게 15절 시작합니다. 같이요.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복음 누구에게 전해야 합니까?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이요, 복음 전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라고 말하면요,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지금 로마는, 지금 사도 바울이 쓰고 있는 로마 서신, 이 로마 서신은요, 믿는 자에게 증거한 겁니다. 그 믿는 사람들에게 이 로마 서신서를 쓰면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에게 뭘 전한다고요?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은요, 먼저 나에게 선포되어야 합니다. 복음이 뭔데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진짜 붙잡고 있나? 내가 지금 주님과 함께 거닐고 있나? 동행하고 있나? 나는 주님을 의지하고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스스로를 점검해 봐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복음 되신 예수님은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나 자신에게 선포되어야 합니다. 또한 이 복음은요, 내 가장 가까운 내 가족들에게 선포되어야 합니다. 너 예수님 믿고 있니? 너 예수님과 동행하고 있니? 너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있니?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안에 있는지 보여줘야 합니다. 나타내줘야 합니다. 복음은요, 교회 안에서 선포되어야 합니다. 교회를 왔다 갔다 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여러분이 또한 저의 삶이 복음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고 있는가 선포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로마에 있는 교인들에게 먼저 편지를 쓰면서 내가 여러분에게 갈 수 있기를 소망하는 이유, 내가 할 수 있는 대로 여러분에게 가기 원하는 이유 무엇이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이다. 그들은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교회 공동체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요, 어느 순간에 예수님을 놓쳐버린 삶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그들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놓쳐버린 순간 알력다툼이 되었습니다. 이방 그리스도인과 유대 그리스도인들, 먼저 믿은 자들과 나중 믿은 자들, 믿음이 강한 자들과 믿음이 약한 자들, 그리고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노라 하지만 세상 가운데 다시 넘어지고 쓰러지고 우상숭배의 모습이 있었고 죄악과 타협하는 그들의 모습 속에서 사도 바울은 다시 그들에게 복음 전하기를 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복음이 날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심령 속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어느 곳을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예수님을 전합니다. 당신 예수님 믿으십니까? 당신 예수님 믿는다면 당신 예수님으로 거듭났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거듭났다면 지금 당신 예수님과 동행하고 있습니까? 하면서 믿음을 가지고 있든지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든지 그들에게 끊임없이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사랑하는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도 이러한 권면합니다. 디모데 후서 4장 2절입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디모데야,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명령이죠. 너는 말씀을 전파해야 해. 네가 교회에 있든지 교회 밖에 있든지 믿음의 사람을 만나든지 믿지 않는 사람을 만나든지 끊임없이 끊임없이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기회가 주어질 때마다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열심히 애썼습니다. 왜 이렇게 사도 바울은 복음, 어쩌면 복음에 이렇게 매진할까? 세상 말로 복음에 왜 이렇게 미쳐버렸을까? 무엇 때문일까? 이 사도 바울은요, 내가 복음을 전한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16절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사도 바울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 되신 복음, 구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 되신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애썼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신앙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삶, 이 삶이 어떤 삶입니까? 내 안에 예수님을 나타내는 삶이라는 거예요. 저는 목원대학을 나왔습니다. 대전에 있는 목원대학에 보면요, 그래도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저는 밥 먹으면서, 식상에서 밥을 먹으면서 주위를 쓱 훑어봅니다. 주위를 훑어보면 어떤 사람들은요, 그냥 밥을 먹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요, 이렇게 합니다. 그래도 기도는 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나 봐요. 그래서 고개는 숙여요. 근데 너무 빠르더라고요. 우리 아동부에 강승범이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그 애가 한날은 저한테 가까이 오더니 저한테 이렇게 물어봐요. 목사님, 식사 기도를 몇 분 하세요? 식사 기도를 얼만큼 하세요? 물어보는 거예요. 그때 약간의 찔림이 오더라고요. 아, 그러게. 오래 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진심으로 기도하느냐. 어떤 경우들은요, 이 교인들과 같이 식사하다 보면요, 이런 경우도 있어요. 기도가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혼자 또 기도해요. 왜 기도해요? 왜 또 기도할까요? 밥을 먹기 전에 두 번 기도하는 분도 봤어요, 제가. 왜 기도할까? 처음 기도에 자기 마음과 진심을 잃어버린 거예요. 기도하니까 그냥 기도하나 보다 했지, 자기가 잃어버린 거예요. 분주해서 바빠서 그게 아니라 마음을 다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기도하는 것 좋지요. 근데 의외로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 회사에서 동료들과 이웃들과 또한 가정에서 밥을 먹을 때 기도 안 하는 교인도 많더라고요. 왜요? 기도하면 쳐다보거든요. 사람들이 나를 주목하거든요. 그래서 한마디 하거든요. 아, 너 교회 다니냐? 근데 이것이 좋은 의도가 아니라 약간 비아냥 섞인 그런 모습도 있어요. 그래서 어느 순간에 나는 그리스도입니다 라는 것을 숨겨버려요. 왜요? 부끄럽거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라고 말합니다. 왜 사도 바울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까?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 이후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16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사망당한 자에게 생명을 주는, 구원을 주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절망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소망을 주시는, 힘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이 바울은 그걸 보았거든요. 사람들의 변화되는 모습을 보았거든요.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천국 가는 모습을 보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복음이 그들을 살리는 능력이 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세요 하면서 증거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겁니다. 사람마다 종교의 자유가 있어서 믿는 것은 다릅니다. 어떤 경우는 나무와 돌을 깎아놓고 그 앞에서 절을 하고 기도하고 빌기도 합니다. 어떤 경우는 귀신을 불러오는 무당 앞에서 벌벌 떨면서 잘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 가지 점을 치면서 자신의 미래를 맡기기도 합니다. 어떤 경우는 아무것도 아닌 자신의 지식과 경험, 힘과 돈을 믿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우리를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빌고 빌고 빌어도 죄의 문제, 내 속사람에 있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 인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그 사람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이 전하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외에 죄를 해결할 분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죄의 문제가 해결됩니까? 17절 말씀입니다. 같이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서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어떻게 나타납니까? 첫째, 하나님의 의는요, 율법이었습니다. 로마서 3장에서는 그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이렇게 잘 설명합니다. 로마서 3장 19절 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걸 잘 보면요, 잘 보세요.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 율법 무엇입니까? 구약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바, 이 말씀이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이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우리의 입을 막다는 거예요. 왜 입을 막습니까? 우리의 의로움, 우리의 믿음의 행위, 이걸 자랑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 앞에 죄인이기 때문에, 아, 나 이렇게 착하게 살았는데요, 나 이렇게 의롭게 살았는데요, 나 하나님께 이렇게 헌신했는데요, 이러한 입을 막아버린다는 거예요. 왜요? 율법이 이걸 막고 있다는 거예요. 아니, 그걸 자랑해야 하는데, 그걸 내가 증거해야 하는데, 그걸 내가 나타내야 하는데, 내가 그래도 주일날 교회 왔거든요, 내가 그래도 주일 성수 하거든요, 내가 그래도 십일조 하거든요, 내가 그래도 기도생활 하거든요. 이러한 입을 막아버리겠다는 거예요. 왜요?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리라. 그러면 율법이 왜 우리의 입을 막느냐? 20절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율법으로는 우리의 죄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 성경을 읽다 보면 어떤 분 이렇게 말해요. 아우, 목사님, 저 이제 신앙생활 안 할랍니다. 아, 왜 안 하시려고 합니까? 성경을 읽고 성경을 듣고 말씀을 듣고 하다 보니까 이게 세상에서는 나한테 죄인이라고 하지 않아요. 세상에서는 나한테 너 죄 있어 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근데 성경을 보니까 또 목사님의 설교를 들어보니까 맨날 나한테 죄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 이게 부담스러워서 교회를 못 다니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더라고요. 맞아요. 율법은 우리에게 의인은 없고 하나도 없고 모든 죄인은 다 죄인이라는 거예요. 이걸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율법이요. 그러면 그 시대는 구원이 없었느냐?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의 문을 열어주셨어요. 이게 뭔데요? 이것이 제사 제도예요. 율법에서 의롭게 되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행동은 뭐냐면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양을 가지고 염소를 가지고 송아지를 가지고 비둘기를 가지고 이 제물들의 자기의 죄를 전가시킨 후에 이것을 잡아 죽이는 거예요. 잡아 죽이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가 죽어야 하는데 내 제물이 대신 죽습니다. 내 죄값을 대신 치릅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이 거룩한 죄의 의식, 하나님께 제사를 통하여서, 회개의 제사를 통해서 우리의 죄는 용서받습니다. 할렐루야. 근데 문제가 발생해요. 회개해서 제사를 드렸지만 내가 또 세상으로 나가면요, 또다시 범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다시 죄인이 되는 거예요. 이 죄를 인해서 우리는 멸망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깨달은 게 있습니다. 야, 율법으로는 우리가 죄를 깨닫게 되네. 율법으로는 우리가 죄인임을 이야기하네. 그래서 나 죄인인데 어떡하지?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21절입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율법 외에 한 의. 율법도 하나님의 의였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었습니다. 구원을 향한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면서 율법 외에 한 의, 또 다른 하나의 의를, 뜻을, 구원을 우리에게 나타내셨답니다. 근데 그것은 그냥 나타난 게 아니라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율법이, 여기서 말하는 율법은요, 모세 오경입니다. 율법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고요. 선지서, 선지자들, 선지서가 있잖아요. 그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를 하셨다. 무엇을 증거했느냐? 하나님의 한 의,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의 계획, 이것을 보여줬는데 그것이 바로 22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거룩한 속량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사도 바울은 그래서 복음, 예수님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전하는 겁니다. 또한 우리들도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 합니다. 그분은 차별이 없습니다. 어떠한 죄인이든지 주님이 우리를 부르십니다. 예수님께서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하여 구원을 얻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그 거룩한 하나님의 능력 믿고 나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3절 볼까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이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 아닙니까? 나도 죄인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이 필요한 거예요. 예수님을 의지해야 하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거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예수님 안으로, 예수님 안으로 들어오십시오, 들어오십시오라고 외치고 있다는 겁니다. 왜요? 예수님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기 때문입니다. 24절 볼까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어디 안에요? 예수님 안에요.
예수님 밖으로 나가는 순간 속량은 없습니다. 교회 밖에 구원은 없습니다. 그 교회 밖으로 나가는 순간, 예수님 밖으로 나가는 순간 죄값은 내가 치러야 합니다. 그래서 영원한 지옥 멸망에 갈 수밖에 없지요. 그러나 사망 권세를 이기신 우리의 죄값을 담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믿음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 죄사함의 은혜를 통하여서 우리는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됩니다. 할렐루야. 그럼 예수님 안에 있으면 어떠한 변화가 이루어집니까? 예수님 안에 있으면요, 내 육신의 소욕은 죽어집니다. 주님이 나에게 더욱더 강하게 역사하고 역사하는 순간요, 내 안에 죄의 속성은 끊어집니다. 그리고 죄가 싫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의를 향하여 믿음으로 전진하며 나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안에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15장 7절 말씀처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여러분, 예수님 안에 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주의 뜻 가운데 힘들어도 어려워도 귀찮아도 그 거룩한 말씀 앞에 나아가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 말씀이 내 안에 묵상이 되고요, 그 말씀이 내 안에 각인되고요, 그 말씀이 내 안에 채워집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선포함을 통하여 축복의 삶은 열립니다. 우리 사도행전교회가 그러한 교회가 되어보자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믿음으로 우리는 의로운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이 있다고 말합니다. 항상 예수님 안에, 언제나 예수님 안에, 늘 예수님 안에. 여러분이 교회에 있든지 교회 밖에 있든지 가정에 있든지 직장에 있든지 내가 누구를 만나든지 늘 주님 안에 거하는, 그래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는 삶. 그래서 복음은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나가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 사람에게 고백합니다. 복음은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 복음 되신 예수님이 우리의 삶을 고난의 자리에서, 절망의 자리에서, 문제의 자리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27절 이렇게 고백합니다. 27절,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28절이요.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 이것은 오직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여러분, 복음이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됩니다. 내가 죄의 결박을 끊어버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의로운 사람이 될 때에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은 우리 가운데 성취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또 질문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율법이 필요 없나? 나는 복음 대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이제는 율법이 끝난 건가? 사도 바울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율법을 통하여 첫째, 우리가 어떠한 죄인임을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읽어야 합니다. 성경을 묵상해야 합니다. 성경을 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말씀 앞에 나 자신을 내어놓고 주여, 내가 죄인입니다. 그 죄인임을 회개할 때에 하나님의 구원은 이루어집니다. 또한 두 번째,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무엇인가를 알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내 마음대로 신앙생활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씀의 율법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제사하는 신앙의 삶, 그리고 무엇이 거룩인가를 우리가 깨닫고 세상 가운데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은 말씀대로 율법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우리는 말씀 앞에 순종해야 합니다. 31절 볼까요? 31절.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할렐루야. 말씀을 파기하는 자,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신앙생활하는 자가 아니라 율법을 굳게 세워서 말씀 앞에 서 나감을 통하여 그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과 능력과 역사, 하나님의 거룩한 축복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 복음은 믿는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십니다. 내 안에 있는 모든 아픔과 상처도 치유하시는 능력이 됩니다. 나의 절망 가운데서 날 일으키는 능력이 됩니다. 나를 무기력함 가운데서 나를 소망 가운데 붙드는 능력이 됩니다. 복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십니다. 그 능력 앞에 날마다 나아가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향하여 함께 나아가는 거룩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 사람에게 함께 고백합니다. 복음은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할렐루야. 그 복음 안에 한 주간도 거하고 여러분의 일생동안 복음 안에 예수님 안에 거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날마다 구원하심을 찬양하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